네, Green My Carbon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전례 없는 기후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항상 매일매일 더욱 뜨거운 나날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저희 보시면은 산불이나 홍수 그런 자연재해들을 맞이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에 의하면 이제 자연재해가 아니라 man-made crisis라고 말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활동하면서 내뿜는 이산화탄소나 그런 greenhouse 같은 안 좋은 물질들이 지구 환경을 파괴시키죠. 그래서 이제 온도들이 들쭉날쭉하면서 뜨거운 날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과거로부터 지구의 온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많은 기관들이 분석을 해봤을 때 공통적으로 우상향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기로는 이제 지구 온난화라는 단어가 아니라 기후 위기라는 단어를 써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이산화탄소입니다. 기후 위기는 이산화탄소를 주 원인으로 꼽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사용하는 이산화탄소로 인해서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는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이산화탄소 뿜는 양은 이제 들쭉날쭉하지만 계속해서 농도는 우상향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이제 각국이나 그 미 정치 쪽에서 탄소 제도라는 것을 도입을 했는데요. 탄소 제도로 인해서 어떻게 탄소 배출량을 조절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도입이 되었고, 그 탄소 거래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탄소 거래 가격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많은 기관들이나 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탄소 배출 거래를 통해서 거액을 벌어들이게 되고요. 이제 기후라는 단어가 이제 경제성과 관련 없이 그냥 기후를 보존하자라는 명목이 아니라 그게 profitable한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존의 reduction, 줄이자라는 패시브한 자세로 접근했던 게 이제 제거를 하자라는 액티브한 자세로 바뀌기 시작했는데, 그에 따라서 탄소를 포집해서 그거를 활용하는, 어떻게 저장하거나 보관하거나 아니면 그걸 재활용해서 다시 연료로 사용하고, 그리고 원자재로 사용하고, 그리고 비료로 사용하는 그런 많은 기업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파워 플랜트입니다. 발전소인데요. 발전소는 인류에게 있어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에너지원입니다. 에너지는 고대로부터 계속해서 필요했기 때문에 고대에는 사람의 노동력을 에너지원으로서 가장 많이 쓰었고, Medieval 시절 때부터 중세 시절 때부터는 이제 풍차나 이런 물레바퀴 같은 좀 자연적인 요소를 가지고 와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industrial 시절 때부터 이제 증기기관의 발전에 따라서 화석 연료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화석 연료를 과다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현대 와서는 조금 자연 친화적인 그런 것들로 바뀌어보자라고 하여서 풍력 발전소, 그리고 원자력 같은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화력 발전소, 아까 발전소의 양 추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화력 발전소 추이가 쭉 올라가다가 그 석탄 화력 발전소 추이가 올라가다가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가 많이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매핑을 해봤을 때 대부분 외곽 지역에 둘러져 있고, 그리고 화력 발전소 추이, 그 석탄 화력 발전소 추이만 봤을 때는 이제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typical한 화력 발전소의 대략적인 다이어그램입니다. 먼저 석탄을 가지고 오고 석고에 저장을 해뒀다가 그리고 그걸 운반을 해서 보일러에서 태우게 됩니다. 태우면은 이제 공기는 그 굴뚝을 통해서 빠져나가고, 그리고 재는 사일로에 저장이 되고, 물은 바다로 식혀서 다시 냉수를 가져다가 계속 발전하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삼천포입니다. 삼천포에는 화력발전소가 있는데, 삼천포에 있는 화력발전소가 있는데, 삼천포는 이제 남해 쪽에 위치하고 있고 고성군 옆에 붙어 있습니다. 삼천포는 항구로서 큰 역할을 하였고요. 이때까지. 그래서 항구로서 큰 역할을 하고, 삼천포 화력발전소는 사실 경상남도 고성군에 위치하지만 삼천포라는 지역 특성상 그 이미지가 강해서 삼천포 화력발전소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근데 주변을 보시면 삼천포 화력발전소가 있고, 여기에 바로 이제 삼천포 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국립공원도 있고 다양한 항구들이 모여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이제 식생 등급을 확인해 보았는데 주변에 가장 1등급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가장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력 발전소에 비해서 그 주변은 굉장히 좋은 식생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제로 가져와 말씀하고자 싶은 게 사람과 설비와 자연입니다. 사람은 어떻게 보면 설비는 사람의 편의를 위해서 자연을 착취하는 형태로 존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설비를 통해서 자연을 가져와서 그래서 한번 가공해서 사람이 쓰기 편하게 하는 형태다 보니까 설비는 중간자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도 모이게 되고 사람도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설비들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연보다는 작은 단계의 스케일, 사람보다는 큰 단계의 스케일로서 설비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스케일들을 이어져서 설비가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 없어지는 화력 발전소를 어떻게 활용해서 사람들과 자연을 끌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설비를 잘 활용하면 자연과 사람들이 이어지는, 착취하는 형태가 아니라 상호 보완되는 그런 서로에게 좋은 그런 형태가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Plant nursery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식물 보육원입니다. 식물이 크게 자라나는 과정, germination, nursing, produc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씨를 틔우는 과정, 그래서 조금 더 성숙하게 키우는 과정, 그리고 생산하는 과정인데, 나무 단계에서는 이제 원목이나 이런 것들을 제공해주고요. 그리고 뭐 식물, 토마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식물을 먹을 수 있게 제공해주는 게 이제 production입니다. 그 중에서 germination과 nursing 과정을 먼저 가져왔고요. 네, 주변을 보시면은 이제 식물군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다양한 식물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부분 해송이 있는 지역들이 대부분이고요. 다른 군락들이 여기에 무리지어 있어요. 그 군락들을 분석해봤을 때 이제 탄소 포집 과정에서 조금 먼저 살펴봤는데, 연 단위에 얼마나 많은 탄소들을 제거해낼 수 있을까를 고려해봤을 때 이런 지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재배지 관련해서는 이제 저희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점점 저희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생산해내는 그런 과일들의 지역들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과정은 온난화를 통해서 2070년을 생각해봤을 때 사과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요. 배도 많이 찾아볼 수 없고, 네, 점점 사라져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제 프로젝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모든 것을 통합해서 저는 이 공간에 기존의 화력 발전소에서 그것들을 활용해서 그 기존에 있는 시설들이 폐시설이 된다면 그 이후에 사람들이 위한 시설로서 어떻게 쓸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그랬을 때 일단 마이닝이라는 생각을 했는데 탄소를 포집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자원을 키우는 과정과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마이닝이 어떻게 시작됐을까라는 걸 봤을 때 원자재를 수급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석탄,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자연 친환경 에너지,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이 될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탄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탄소는 계속해서 기후 위기에 영향을 줄 것이고 이거는 돌이킬 수 없는 어떤 현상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패시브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액티브하게 제거하면서 그것을 활용하는 그 과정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3.8을 보시면은 굴뚝 3개가 있고, 네, 그리고 이런 보일러 시설이 있는데요. 네, 크게 위치를 분석해봤을 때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이렇게 대략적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여기에 석탄들이 저장이 되고 여기 보일러를 통해서 터빈을 돌려가지고 에너지를 뿌려주는 그런 시설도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분석을 해봤을 때 사람들은 무엇에 어떤 시설들을 쓸 것이냐라고 분석해봤을 때 도로와 시설들, 설비들, 그리고 쓰레기들은 어떻게 처리되고, 그리고 그 기계들은 어디에 작동하고, 그리고 석탄들 어디에 저장되고 이런 것들을 나눠서 살펴보았습니다. 단면으로 봤을 때는 이런 다이어그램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과정을 그 기존의 석탄 발전소의 이 과정을 반대로 거꾸로 돌려서 이것들을 포집해내서 새로운 걸 생산해내는 그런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굴뚝으로 내보냈다면 이제는 굴뚝에서 포집을 하는 과정이 이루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는 보일러에서 이제 물을 끓여서 증기를 발전시켰다면 그것들은 이제 포집한 탄소를 가지고 뭔가 식물들을 키워내는 과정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보일러에서 나온 쓰레기들을 이렇게 버렸다면 여기서 키워낸 것들을 greenhouse로 내보내고 사람들에게 팔고 이런 과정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석탄을 나르는 컨베이어는 식물들을 나르는 컨베이어가 될 것이고, 그 석탄을 저장하는 석탄 창고는 식물들을 키우는 그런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 역순으로 바꿔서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그걸 가능할 수 있게 만들까가 제 메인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스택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굴뚝인데요. 굴뚝에는 애드온 형태로 더해가지고 탄소를 빨아들이게 했는데요. 기존의 굴뚝은 하나 나오면 되니까 하나의 통로만 있었다면 빨아들이는 것은 많은 면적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면적을 넓혀줄 수 있게 모듈들을 생산해서 배치해봤습니다. 그래서 모듈들이 이렇게 외곽의 공기들을 빨아들이고 탄소 필터를 통해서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게 평 섹션이고, 이게 평면도고 이게 단면도입니다. 네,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고, 네, 그래서 굴뚝은 이런 형태의 되게 brutal한 모습을 띠게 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빨아들인 탄소를 프로세스하는 프로세스 유닛과 그리고 키워주는 식물들을 키워내는 그런 모듈인 germination facility가 됩니다. 네, germination facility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서 굴뚝에서 넘어오는 탄소들을 한번 처리해주고, 여기서 이제 믹싱이 일어납니다. 그 fertilizer로서 사용하기 위해서 질소가 필요한데, 질소는 이제 외부에서 끌어와서 그걸 믹싱을 해줘서 이제 식물들을 자랄 수 있게 제공해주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기존의 뼈대는 냅두고 거기에 이제 어떻게 애드온을 해서 이것들을 뿌릴 수 있게 해주는 형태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기존 보면은 이제 터빈이 사라진, 중간이 사라진 이런 공간이 남는데, 거기에 저희 그 식물들을 키울 수 있게 배치를 하고 필요한 것들을 애드온의 형태로 달아서 완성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식물들을 키우고, 여기서 이제 로비가 되고, 여기 식물들 나를 수, 원래라면 석탄이 일로 들어왔겠지만 여기서 키워서 내보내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평면으로 봤을 때는 들어와서 키우고 파이프가 위에 저장된 탱크에서 내려오면서 점점 쌓아주는 그런 과정이 되고 그리고 내려와서 이쪽에서 식물들을 키우고 이제 여기서 식물들을 나르는 그런 공간이 되게 되죠. 네, 이런 형태를 상상을 했고요. 네, 그 다음은 컨베이어입니다. 기존에는 석탄들이 왔다 갔다 하는 컨베이어로서 작용을 했지만 식물들을 나르고 그 사이에 사람들이 걸어다니면서 보행로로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컨베이어를 통해서 식물들이 날아가게 됩니다. 사람들이 올라가서 산책을 한다거나 중간에 내려온다거나 이런 꺾어주는 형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형태를 상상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는 그 식물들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사람들에게 파는 것도 이제 profit도 생각을 해봤기에 사람들이 팔고 visitor center도 만들기 위해서 그 터빈의 큰 대형 공간을 창고나 사람들이 사고 파는 그런 공간을 생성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기존에 그 거대한 식물들을 팔기 때문에 창고로서 아래층을 쓰게 되고요. 그래서 그 거대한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기존의 크레인을 가져다 쓰고, 그리고 에스컬레이터를 통해서 메인 공간인 사람들이 사용하는 공간으로 들어가고 visitor center와 이제 판매 공간이 존재하게 되고요. 그리고 에스컬레이터는 그 중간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위쪽에 컨베이어 있는 산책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산책로까지 이어져서 사람들이 왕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게 됩니다. 네, 평면으로 봤을 때는 이런 구성을 띠게 되고요. 풍성한 이미지의 그런 공간을 형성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사일로인데요. 이제 원래는 재나 쓰레기들을 보관하던 공간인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보일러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에서 기존의 보일러였던 공간에서 이제 프로세싱을 해줘서 이제 그 fertilizer, 그 비료를 생산을 하게 됩니다. 그거를 파이프를 통해서 연결시켜서 각기 다른 greenhouse의 형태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파이프들이 연결되어서 와서 이쪽으로 올라와서 아래쪽에 뿌려주면 이제 각기 다른 공간, 각기 다른 사일로들이 다른 biome을 가지게 돼서 다양한 식물군들이 한 군데 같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courtyard입니다. 기존에 석탄을 보관하던 창고인 거죠. 그 창고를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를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컨베이어들이 식물들을 내려주고 여기서 이제 그 원자재, 그 원목이나 이런 식으로 활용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들이 이걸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생각을 해서 이쪽에 배치를 해보았고요. 그래서 컨베이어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울창한 숲이 우거지면서 그리고 파이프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런 공간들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는 이제 굴뚝이 있어서 탄소를 포집하는 모습과 그거와 함께 아래 형성된 울창한 숲 보이고 네, 그래서 전체 단면도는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조금 화질이 많이 안 좋아서 아마 저희 이미지를 보시면 되는데 굴뚝이 통해서 들어오는 이 전체 과정을 단면 속에서 표현해보도록 표현해보았고요. 네, 그래서 친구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게 프로세싱이 일어나는 그런 공간이에요.
마무리를 좀.
네, 최종적으로는 네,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있는 시설을 다시 이렇게 바꾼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삼천포에 여수라면 모르겠는데
아, 이 발전소가 폐쇄됐어요?
폐쇄된 건 아니고 1984년도에 생긴 거거든요.
이게 지금 질문은 지금 쓰고 있는 건지 폐쇄된 건지 곧 폐쇄될 건지.
거의 네. 폐쇄될 예정이라는 뉴스는 많이 나오는데 이게 계속해서 늦춰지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폐쇄될 예정으로 보고 있어요. 두 기, 6기가 있는데 두 기는 이미 폐쇄됐고 이제 4기만 남은 상태에서 폐쇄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시한은 없고.
시한은 뭐 작년에 뭐 2024년까지 없어질 거다, 2026년까지 없어질 거다, 뭐 이런 얘기도 계속 하고 있는데 네, 아마 정확한 시한은 나오지 않았어요.
일단 탄소 역 그러면 그냥 역탄소 프로세스라고 제가 그냥 이해한 대로 그냥 여쭤보면 그 역탄소 프로세스는 그거는 어떤 그냥 그 역탄소 프로세스를 건축가가 제안할 수 있는 것일까요?
네.
왜냐하면 공학적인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하지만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공간에 적용시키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을 좀 보여주고 그것들이 그냥 프로세스로서 그 설계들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미학을 조금 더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네, 그런 생각으로 이제 이게 다양한 식으로 활용이 될 수 있고 사람들이 어떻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조금 생각들을 조금 더 해봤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 역탄소 프로세스가 <laughs> 핵심인 것 같은데 그게 작동이 안 되면 이거를 다시 이렇게 이노베이션 하는 <laughs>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역탄소 프로세스는 지금 아마 이미 있는 그 오르카라는 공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미 역탄소를 하고 있는 그런 큰 공장을 지어놨어요. 그래서 이게 실존하고 이게 수익성이 있다는 그 투자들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서 수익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이미 입증됐다고 저는 보고요. 그래서 그거를 적용시키는 것을 조금 이 공간에 적용시키는 것을 조금 제안하고 지금
그럼 그 적용에 대해서 궁금해서 그런데 결국 탄소를 역으로 만들어서 결과적으로는 나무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살아있는 나무로, 큰 나무로. 그런 다음에 다시 그게 사람들이 가져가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탄소는 열심히 포집돼서 있을 수 있는데 결과물은 나무고 그다음에 그 나무까지 가는 얘는 매일매일 수집하는 거고 나무도 매일매일 크긴 하겠지만 나무가 크려면 탄소만 있으면 되는 건가? 그다음에 이렇게 흙이 더 중요할 것 같은데 그다음
그 탄소가 많다고 광합성이 더 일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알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흙이 돼서 이 큰 나무까지 나오나? 그다음에 또 나온다면 이게 나무는 자라는 속도하고 시간도 있을 텐데 뭐 펌프질 한다고 그냥 갑자기 뻥튀기로 커지는 건 아닐 테니까 그것이 돼야지 이제 이 프로세스가 어느 정도는 유효해질 것인데 그 과정치가 지식이 적어서 그런지 매일매일 마당에 풀을 뽑고 있는 나로서는 이게 시간하고 이게 너무 이거는 매일매일인데 이거는 3년 뒤인데 어떡하지 이거? 이제 그런 게 잘 안 와닿아서.
사실 탄소 밀도는 사실 공기 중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밀도가 많지는 않은데 그거의 증가세가 가파릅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밀도 포집하기 그만큼을 매일매일 한다 하더라도 엄청난 양을 포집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막 1년에 뭐 몇백, 몇십 톤 단위 이 정도밖에 안 돼서 그런 저장 과정은 사실 뭐 나무로 만든다고 있지만 먼저 비료를 먼저 만들잖아요. 나무를 키우기 위한 재료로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삽입하는 것도 가정을 해놨다고 할 수 있어요.
잠깐 다시 그러면 갑자기 비료로 바뀌었는데 나무 공장이에요, 비료 공장이에요?
비료를 해서 이제 나무까지 키워주는 데인데 비료를 먼저 만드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바로 여기 프로세서에서 비료를 먼저 만들고 그걸 저장해서 나무를 키우는 과정까지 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이제 비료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그걸 삽입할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간에서 나무를 키우는 거고 부산물로서 비료가 나오고 그런
조금 본인 상상에는 시간의 속도가 거의 그 정도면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얼마쯤 걸리는 건데요? 나무를 생산해내서 이 사람들이 가져가는 게.
가져가는 거는 사실 그 단위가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그 싹 틔우는 단계가 있고, 그리고 그걸 조금 더 그 production을 위한 단계까지가 있어요. 그 단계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각 건물별로 이제 다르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싹 틔우는 거는 빠르게 가져갈 수 있고 5주 그 정도 7주 그냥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싹 틔우고 팔 수도 있는 거고, 중간에서 production하는 production물들을 팔 수도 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장 크게 된 나무들을 팔 수도 있는 그런 다 그 라인들이 파이프라인을 조금 분리되어 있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나무만 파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필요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질문이 없으신 분이네요. 그러면 저희가 약간 많이 초과돼서 이 학생은 여기까지 할까요?